안녕하세요. 건기원 문제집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한번 열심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국민건강보험의 유형 중에 제삼자 지불제라고 하는 것은 피보험자가 의료기관을 이용하고 나서 진료비를 부담하지 않거나 일부만 부담하고 의료기관이 나머지 진료비를 보험자에게 청구하면 보험자가 이를 지불하는 유형인데, 우리나라가 지금 이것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건강보험공단에 보험료를 지급하고 우리가 의료기관을 이용하게 되면 그것에 대해서 일부는 보험자에게 청구하거나 공단에서 의료기관으로 진료비를 지불하기 때문에 제삼자 지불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보험의 기능 및 특성으로는 소득을 재분배하며 위험을 분산시키고 사회연대성 강화, 형평성 있는 의료비용 부담이라고 하는데, 어, 지난번에 그 영상을 보니까 우리가 그 K 의료라고 해서 어, 국민건강보험이 굉장히 잘 돼 있기 때문에 외국분들이 굉장히 부러워하는 제도 중에 하나라고 했습니다. 우리야 이게 늘 있던 거다 보니까 어, 조금만 아프면 병원 가 이렇게 하는 말을 쉽게 하지만 외국에서는 그렇게 할 수가 없다네요. 그리고 뭐 민간 보험을 들었다 할지라도 그 보험사마다 조항이 너무 까다롭기 때문에 혜택을 또 제대로 못 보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건강보험은 고소득자든 아니든 모든 국민이 강제적으로 모두 가입을 합니다. 가끔 시험 예문에 국민건강보험은 강제로 가입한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 단어를 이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이제 오답이라고 자꾸 체크를 하시는데, 어, 여기서 얘기하는 강제는 네, 좋은 의미의 강제겠죠. 그리고 직장인은 직장 가입자로, 그리고 농어촌 소득이 없는 친구들은 지역 가입자로 구분됩니다. 공공부조 중 의료보장은 의료급여, 그리고 소득에는 기초생활수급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료를 부담할 능력이 없는 저소득층의 의료를 국가가 공적 부조 방식으로 보장하는 것을 뜻하고, 네, 일 종과 이 종의 수급자는 이렇게 나누어지고 각각의 서비스도 다릅니다. 의료보수 지불 체계는 정말 시험에 자주 나오는데요. 그 중에서 포괄수가제와 행위별 수가제가 제일 잘 나오고 총액계약제, 인두제, 봉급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포괄수가제는 질환을 총괄보수 단가로 설정을 하여 사전에 진료비를 산정하는 것을 뜻하는데요. 이것은 뭐 편도수술, 제왕절개 같은 일정한 진료비를 정하여 수술을 서울에서 하든 부산에서 하든 비용을 같게끔 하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경제성이 좋다라고 하는 장점은 있지만 단점으로는 어 이제 병원 입장에서는 서비스를 더 이상 제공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의료의 퀄리티가 행위별 수가제보다는 조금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면에 행위별 수가제는 의료 서비스를 제공한 양만큼 의료비를 결정하는데요. 말 그대로 영양제 맞는 거, 특별한 어떤 치료를 받는 것, 이것이 모두 다 비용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좋은 점은 그만큼 퀄리티 있는 의료를 받을 수 있지만 단점으로는 과잉진료, 의료비 상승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총액계약제는 일 년간 진료 보수 총액을 사전에 체결하는 것. 인두제는 환자가 맡고 있는 사람 수에 대해서, 그리고 봉급제는 이제 나라에서 페이닥터로 운영하는 걸 뜻합니다. 우리나라 의료전달 체계는 일 차 의료기관은 의원, 보건소, 보건지소, 보건진료소가 있고, 보건소는 시군구마다 한 개씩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지소 진료소로 갈수록 이제 규모가 점점 작아지고, 특히 진료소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팔십 년 농어촌 보건의료를 위한 특별조치법에 의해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저도 옛날에 진료소 쪽으로 이제 실습을 나간 적이 있는데요. 진짜 이렇게 막 시골에 마을이 몇 채 없는 곳에 이렇게 진료소가 있고, 진료소에 보면 이제 원장님이 계시는데 원장님이 접수도 하시고 치료도 하시고 약도 지어주시고 막 네, 혼자서 일을 다 하십니다. 그리고 여기 마을에 계시는 어르신분들은 어떤 뭐 하다못해 읍내에 있는 병원에도 이렇게 가기 힘들어 하시는 상황이고, 버스도 하루에 막 네 번밖에 안 오기 때문에 이 보건진료소가 농어촌의 어떤 보건의료를 지키기 위해서 꼭 필요한 존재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이 차는 병원급, 삼 차는 오백 병상 이상, 대학병원, 종합병원을 뜻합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스위스 제네바에 본부가 있으며 우리나라 지역사무소는 필리핀 마닐라에 있습니다. 그리고 알마 아타라는 지역에서 선언한 이것은 일 차 보건의료의 시초가 되기도 하였죠. 건강의 빈부격차를 줄이고자 전 세계가 노력을 했다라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보건복지부는 보건위생과 방역, 사회보장, 그 다음에 지역보건조직의 기술 지원을 담당하고 있으며 간호조무사 같은 경우에는 의료, 자원, 정책과에서 인력을 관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윈슬로는 공중보건학의 정의로 조직된 지역사회 노력을 통해 질병 예방, 수명 연장, 신체의 건강과 능률을 증진을 도모했다 돼 있는데, 일단 저는, 어, 무조건 어떤 지역사회 간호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 건강 증진이라는 단어를 떠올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 증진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거죠. 우리가 코로나십구 때문에 손 씻기나 마스크를 잘 껴야 된다라고 배우고 어떤 건강을 지킬 필요성이 느껴졌을 때 누군가 이렇게 떠먹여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그것을 지킬 수 있는 건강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역사회 간호 대상자는 지역사회에 있는 전 주민이 될 수 있고 간호 제공과 보건교육, 적정 기능의 수준 향상을 목표로 합니다. 그리고 예방의 개념은 정말 자주 나옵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로 나뉘어지는데 일 차는 질환에 걸리기 전입니다. 그래서 건강 유지를 해야 되는 단계에 보건교육도 받고 예방접종, 여러 가지 관리를 하고 있는 상태이고, 이 차 예방은 이제 어떤 질환의 증상을 보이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조기 발견과 조기 치료, 건강검진을 통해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어야 되고, 여기서 얘기하는 식이요법은 예를 들어서 뭐 고혈압 환자분이 계시는데 체중 관리를 위해서, 그러니까 체중 관리가 되지 않으면 더 심한 합병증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노력은 이 차 예방에 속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 차 예방은 여기 보이는 것처럼 불구를 예방하기 위해 재활과 물리치료, 사회복귀를 준비하는 시기를 뜻합니다.
지역사회 간호사업의 기본 원리로는 가족이 사업 단위가 되며 목표와 목적이 또렷해야 되고 지역사회 이용 가능과 보건요원은 의료와 관련된 전문인들이 함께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일 차 보건의료의 접근으로는 기본적으로 포괄적으로 접근하자인데 이것이 무슨 뜻이냐면 예방, 치료, 재활을 통합적으로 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공중보건에서는 어, 예방을 조금 더 중요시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치료제가 있다 하더라도 병이 안 걸리는 것이 더 중요하겠죠. 일 차 보건의료의 네 가지 원칙. 어, 접근의 용이성은 말 그대로 뭐 보건소랑 우리 집과의 거리, 그리고 수용 가능성은 지역사회 주민분들이 이러한 사업을 받아들일 수 있는지, 그리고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하며 지불 능력에 맞는 적절한 보건의료 수가가 매겨져야 됩니다. 옛날에 B형 간염 예방접종을 맞을 일이 있어서 이제 병원을 찾고 있었는데요. 뭐 일반 병원에서는 가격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뭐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뭐 일반 병원에서는 뭐 한 삼만 원 이랬는데 보건소 가니까 뭐 이 가격에 한 반값 정도 됐던 걸로 기억나요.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지금 보건소를 어, 이용하기가 어려운데 원래 이렇게 병원 가듯이 갈 수 있다라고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감기에 걸리면 이제 일반 의원을 갈 수도 있지만 또 보건소에 가면 또 저렴하게 또 진료를 받을 수가 있는데 이것이 바로 일 차 보건의료 네 가지 원칙에 의거하기 때문입니다. 인구의 피라미드 유형입니다. 이것도 정말 많이 나오죠. 그래서 인구의 피라미드라고 하는 것은 여기 영 세부터 시작해서 여기 고령층까지 여자, 남자, 나이층별로 나눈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의 어떤 모습을 인구 피라미드라고 하는데요. 각각의 형태가 다르다라고 하는데 어, 누가 예, 잘 그려놓으셨네요. 그래서 다시 본문에 보시면 피라미드는 다산 다사라고 해서 많이 태어나지만 많이 죽는 나라를 뜻합니다.
그래서 여기 영에서 십사 세 인구가 고령층보다 두 배 이상일 때, 그리고 종형은 네, 요렇게 생겼는데요. 이제 여기 영에서 십사 세 인구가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보다 두 배 많을 때, 인구가 더 늘어나지 않는 정지형이라고 해서 가장 이상적인 인구형을 뜻합니다. 그리고 항아리형은 이 종형하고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요. 가-, 뭔가 비슷해 보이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 부분입니다. 여기가 원래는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보다 두 배 많았었는데 출산율이 떨어지다 보니 이렇게 홀쭉해진 거예요. 그래서 두 배 이하로 떨어진 걸 뜻하고 이것은 인구의 감소를 뜻합니다. 그리고 별형은 이렇게 진짜 별처럼 생겼다라는 뜻인데 여기에 보면 십오에서 사십구 세 어떤 생산에 기여하는 연령층이 많이 몰려있는 도시형, 그리고 표주박형은 여기 경제인구가 도시로 다 빠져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이 쏙 들어간 걸 뜻합니다. 인구의 정태는 인구를 측정하는 순간 인구의 크기, 밀도, 구조 등의 상태를 뜻하고 동태는 출생과 사망이라는 여러 가지 인구 운동에 대한 변화를 나타내는데 출생률과 사망률, 혼인율 등등을 뜻합니다. 그리고 건강증진은 아까 방금 설명을 드렸는데요. 말 그대로 자기 스스로 건강관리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을 뜻합니다. 그리고 국민건강증진법에서 제시한 건강증진 사업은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있고, 네, 이거를, 어, 참 달달달 외운다라기보다는 그냥 크게 읽고 이해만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총부양비는 경제활동 연령층 인구가 비경제활동 연령 인구를 개인당 몇 명이 부양했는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고등학생 친구들도 아르바이트 하는 사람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 포함이 되는데 여기 보면 영에서 십사 세는 유년, 육십오 세 이상은 노년인데 이걸 다 합쳐서 총부양비라고 하고 나중에 유년 부양비만 어떻게 되냐라고 물어보면 위에 분자로 이제 요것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노년 부양비를 구해라 이러면 노년층만 분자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는 고령사회이기 때문에 노인의 인구가 늘어나 노년 부양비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출산율이 적어지고 있으니 유년 부양비는 적어지겠죠. 또 가끔 이런 걸 보면 그런 생각도 합니다. 이제 저도 언젠간 나이가 들 텐데요. 어, 아직 만나지는 못했지만, 어, 저의 딸과 아들에게 <laughs> 이런 부양비와 같은 이제 부담을 줘야 되는 그런 순간이 올 텐데, 부담을 주지 않으려면은 이걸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이렇게 사실 가끔 멍 때리면서 고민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고민하다 보니 지금 이제 요즘 결론을 내린 것은, 어, 건강과 공부가 살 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돈도 중요하지만 제가 아직 네, 젊은 척, 음, 젊지는 않지만 <laughs> 어, 돈은 또 벌면 된다고 아직은 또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병원에서 또 근무를 하다 보니까 느낀 건데 건강이 <laughs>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항상, 어, 재미있는 거, 흥미있는 거를 조금씩 짬내서 공부하는 습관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희 엄마 같은 경우에는, 어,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서 이제 그 광장에 가셔가지고 같이 운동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침 체조하고 출근하셨다가 이제 퇴근을 하시는데, 퇴근하면은 뭐 이렇게 텔레비전을 보시는 게 아니라 항상 책을 보시거나 노트에 뭘 적으셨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엄마의 모습을 보다 보니까 책을 읽게 되고, 남들은 그런 거 배워서 뭐하냐 이러는데, 어, 좀 재미가 있다 싶으면은 여러 가지를 배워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도 제가 직접 뭐 한 분 한 분 만나 뵈면서 이렇게 말씀은 못 드리지만, 어, 정말 존경스럽고요. 우리 모두 평생 학습에 몸을 담궈 봅시다. 자, 그래서 계속 볼게요.
노령화 지수는 노령화 지수가 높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유년 인구를 분모로 두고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 인구를 분자로 두었을 때 노령화 지수가 나옵니다. 어, 지금 우리나라는 유소년 백 명당 노령 인구가 백삼십팔 분 계신다고 하네요. 성비는 여자 백 명에 대한 남성의 수를 뜻합니다. 일 차는 태아, 이 차는 출생, 삼 차는 현재를 뜻하는데요. 우리가 성비가 백십이다 라고 되어져 있으면 이것은 여자 백 명당 남자가 백십 명 있다라는 뜻입니다. 일 차 때는 남성의 수가 더 많다가 나중에 삼 차가 되면 여성의 수가 더 많아진다고 합니다. 폐기물의 종류는 표를 보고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보면은 와, 참 눈 돌아간다 싶긴 한데 일단은, 어, 아마 실습을 마치셨을 텐데요. 네, 요렇게 보면 의료 폐기물에 대한 어떤 이런 색깔들이 있죠. 그래서 이, 이건 뭐지? 네, 그래서 우리가 격리의료 폐기물은 감염병으로부터 타인을 보호하게 만들어진 이제 폐기물을 모아두는데 이 도형 색깔이 빨간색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코로나십구 환자분들을 돌보았던 어떤 그런 의료 폐기물은 빨간색으로 분류가 되겠죠. 그리고 위해 의료 폐기물은 이제 이게 다 황색인데 안에 또 종류가 있습니다. 조직 물류는 인체나 동물의 조직 장기, 병리계는 이제 그 혈액 검사 같은 걸 뜻하는데요. 그래서 뭐 배양액, 배양용기 등등. 그러니까 세균 검사 같은 것도 여기에 들어가는 겁니다. 손상성은 주사바늘 같은 것들, 그 다음에 생물화학 폐기물은 폐백신, 혈액오염 폐기물은 폐혈액백과 같은 폐기물입니다. 그리고 일반 의료 폐기물도 황색으로 분류되어져 있고 병원에서 제일 많이 씁니다. 그리고 초록색도 있는데요. 초록색은 재활용될 수 있는 조직으로 예를 들면 태반이 있습니다.
병원체의 특성은 감염력은 병원체가 숙주에 침입하여 자리를 잡는 능력, 병원체는 현성 질병을 일으키는 능력이란 뜻인데 이게 가끔 불현성이란 단어로 바꿔서 나올 때가 있어요. 현성은 무슨 뜻이냐면 증상을 보이는 걸 뜻하고 불현성은 증상을 보이지 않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병원력이 불현성을 일으킨다 이러면 오답이기 때문에 헷갈리지 않아야 되고, 독력은 병원체 증식에 따라 숙주의 생활 기능에 미치는 장애의 정도를 뜻합니다. 그리고 유병률은 일정 시점에 특정 질환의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뜻하는데요. 분모가 전체 인구수이고 분자로는 현재 특정한 질환을 가지고 있는 사람 수를 대입합니다. 뭐 예를 들면 우리나라의 고혈압과 당뇨의 유병률은 한다면 이 전체 인구수 중에 당뇨랑 고혈압에 걸리신 분들을 분자로 놓겠죠. 그리고 유병률과 함께 나오는 발생률은 같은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발생률은 건강한 전체 인구수 중에서 새로이 특정 건강 문제수가 발생한 환자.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코로나십구가 가장 큰 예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